안녕하세요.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규입니다. 오늘은 사계절 숏스패츠가 이렇게 출시되어 나옵니다. 스패츠 두 개가 이렇게 나오고, 한 개는 여기 있고 한 개는 지금 차고 있는 상태인데, 보관 케이스까지 이렇게 캠프라인 글자가 적혀 있는 상태고 숏스패츠 투라고 이렇게 나옵니다. 두 개가 동시에 여기 케이스 안에 들어가면 딱 맞도록 되어 있고, 찾는 방법은 이렇게인데, 뒤쪽에는 캠프라인이라고 되어 있고 앞쪽에도 이 캠프라인 글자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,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차는 형태입니다. 자, 차는 걸 보여드리면은, 자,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스패츠가 안쪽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 안쪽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바깥쪽에는 이렇게 캠프라인 글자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되어 있고, 뭐 원산지는 중국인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, 나이론 백 퍼센트 Made in China 이렇게 나옵니다. 캠프라인 회사 전화번호하고 뭐 들어가 있고 이런데, 차는 방법은 이렇게 이렇게 형성을 시킨 상태에서 요 끈이 안쪽에 쏙 아치 부분에 쏙 들어가도록 이렇게 형성을 한 상태로 이렇게 돌렸어. 이 앞쪽에를 붙이는 형태로 끝나는 형태입니다. 이렇게 이렇게 붙이는 형태인데, 요 부분은 뭘 하느냐 하면은 요 끈에다 거는 형태입니다. 이렇게 걸, 걸어야 여기 안 당겨 올라가니까 걸고 이렇게 붙이면 끝나는 형태입니다. 이렇게 완성이죠. 아주 간단하게 할 수 있고, 숏스패츠는 언제 하느냐, 사계절 다 사용이 가능하다. 어떻게 이걸 사계절 다 사용하냐 또 그렇게 묻겠죠. 사계절이 가능하다는 이유는 이 지금 날씨가 따뜻할 때에는 먼지가 많이 나니까 이걸 사용하는 방법도 있고, 이슬이 많이 있을 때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또 추울 때는 발이 춥기 때문에 할 수도 있고, 눈이 안 들어가기 위해서 할 수 있고, 비가 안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는 비 오는 날은, 자, 비가 신발 안에 안 들어가게 하는 방법은 뭐냐 하면은 옷 안에다 스패츠를 차면은 비가 이 밖으로 흘러내리게 돼 있죠. 옷을 안으로 했을 때는 옷 안으로 스며들기 때문에 옷 밖으로 하는 것보다는 옷 안으로 하는 게 비 올 때는 더 낫고, 눈 올 때는 이렇게 밖으로 하는 게 낫고, 또 주말 농장이나 우리가 야외 활동할 때 벌초할 때나 뭐 이런 보면 신발 안에 흙이 많이 뛰어들어가면, 일반 등산로에 등산을 다니거나 뭐 흙길을 다니면은 뒤쪽으로 흙이 많이 들어가니까, 뛰어 들어가니까 불편한 게 많죠. 그럴 땐 요 숏스패츠를 차고 다니면은 그것도 방지해 줄 수 있고 먼지도 방지해 줄 수 있죠. 다 하고는 이것만 벗겨서 툭툭 털어 물에 흔들어서 말르면 끝나니까 엄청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숏스패츠니까 누구나 일 년 내내 사용 가능한 스패츠입니다. 하나쯤 구매해 놓으시면 주말 농장 하시는 분들도 엄청 편하게 요 스패츠를 사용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. 가격 태그로는 이렇게 이만 팔천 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만 구천 원인가 팔천 원인가 눈이 잘 안 보이는데 이만 구천 원 같네요. 이만 구천 원 나오는데 저희가 실판매 가격은 여기 이만 육천 원인가 뭐 그렇게 나오는데 저희 스티코리아에서는 또 변화를 주고 있으니까 구매 문의는 스티코리아를 주시면 상세하고 세밀하게 답변을 드리겠습니다. 숏스패츠는 사계절 다 사용 가능하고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다목적이라고 보시면 된다 하는 겁니다. 구매 문의는 스티코리아입니다. 감사합니다.